이제 근데 저 이제 쌍엘튼 이제 오늘 마쳤다 하더라고요, 여러분들. 드디어 쌍엘튼. 근데 이거 왜 일에서 왜 이를 만드셨지? 저젤 발라서 일 떨어뜨리고 사, 이거 사 맞춰야 되는데. 아, 이래서 이가 떴, 떴구나. 여기서 근데 여기서 저젤 바르고, 그래서 일 낮추고. 자, 가자. 형이 되겠지, 얘들아. 근데 남들보다 뒤늦은 쌍엘튼이지만 어떻게든 쌍엘튼 맞췄어. 이제부터 따라가면 돼. 내 브이포 인생은 이제 시작이야. 가라, 보라색 판 딱 딱. 오케이. <laughs> 야, 투력 오천 됐어. 또 좀 있으면 백이십만이야. 뭐, 뭐 갑이야 임마. 구룡패는 내랑 내가 싸우면 지냐? 자세 돌려놓은 것 같은데 지금 살짝. 잠수인가?
Nope.
씨발 잠수 아니네. 야, 구룡패 내보다 세나? 내 쌍엘튼인데 이제 약하지? 좀 센 것 같은데? 카! 마 말하라! 아야! 와, 눈물 난다. 존나 오랜만에 맞짱 떠서 이긴 거 같노. 아, 까비. 오, 구룡표 안노. 구룡표 안노. 구룡표 안노. 만만하라. 저서 열받하는 것 같지? 아씨. 아, 선빵 맞고, 와, 마. 아, 내가 선빵 맞아, 선빵 맞아서. 소환수 하려지, 소환수. 그래, 소환수. 기대 안 할게, 소환수. 그냥 돌려야겠다. 오, 소환수 한 장만 있으면 되네. 사, 삼천 년 남기고 다 놓으면 되겠다. 오케이, 파란색 좋아. 한 쳐주지. 뽑기가 존나 안 나와. 뽑기 뭐 손댄 거 같은데. 뭐라 존나만 한 개만 뜨지. 와, 실화다. 합성해서 그래도 한번 떠주겠지. 기습공격. 좋았어, 좋았어. 두 장. 세 장 좋았어. 한 장 나쁘지 않아. 녹조라 때문에. 오케이, 좋았어. 네 장. 한 장 좋아. 십. 오케이. 됐어. 여섯. 아, 근데 이걸 여섯 번에도 한 번 안 되는 경우 많던데.
아, 싫어하가. 아, 이거 이게 맞냐? 와, 이게 맞나?
Nope.
아, 여기서 떠주면 그런데 뭐 없던 일로 해줄 낀데. 아, 또 안 뜨겠지, 이발 새끼. 또 안 뜨겠지. 다 안다. 뭐 수고 채우기 할 기제. 다 안디. 다 안다. 다 알아. 쓰리, 투, 원, 제발!
Nope.
이게 맞나? 수업을 채우기 한번 뜨는 게 국룰이라고. 나는 왜 안 뜨냐 얘들아. 좀 일찍 떠주지 좀. 아, 진짜 스트레스 받는다. 진짜 현타와 현타와요 형님들. 여러분들 이랑 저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. 바이.